자, 여러분 비트코인 여기가 지금 무너지면요, 또 한 번 털리게 됩니다. 어제 제가 드렸던 쇼타점 그대로 수익이 나셨죠. 지금 시장은요, 조건 없는 상승은 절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바람에 휩쓸려서 올라가시면 그대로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요, 오히려 이 차 하락 구간이 더욱더 명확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부 영상에서는 제가 보고 있는 추가 하락 타점에 대한 실시간 매매 꿀팁, 그리고 반대로 상승이 가능해지려면 필요한 세 가지 명확한 트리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오늘 장에 대비할 수 있는 백 퍼센트 완벽 하락장 대응 전략에 대해서 핵심 정리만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안 보면 오늘 절대 손실 안 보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제가 오전장 어제장 완벽하게 정말 수익 너무 잘 가져가고 있는데 저의 응원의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댓글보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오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 시황 및 제 오늘 관점입니다. 우리 이전 캔들의 지지 저항을 뚫지 못하고 어제자 있었던 청산 구간들을 모두 청산시키고 아래 구간에 있는 청산 매물대를 다 타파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마지막 하락 타점까지 내려와서 반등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오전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등을 하고 있음에도 제가 다시 하락을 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대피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여전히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제 개인 코인 스터디 룸과 그 다음 유튜브로 말씀드렸던 타점 모두 다 설명을 드렸던 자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충분히 스터디룸에 안 계셨어도 대응이 되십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보셨던 분들은 대응이 더 잘 되셨겠죠. 해당 포지션에 대해서는 저 역시 같은 자리에서 들어갔고 아직까지 해당 포지션에 대해서 홀딩 중입니다. 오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직까지 명확하게 상승 조건이 발동되기 전까지는 절대 위에 있는 해당 포지션을 익절하지 않겠다. 그 이유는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해당 자리에서 모든 자리의 지지 저항을 막고 다시 내려와서 아래 구간까지 털어버리면서 추가 하락장이 등장했기 때문인데요. 그럼 우리가 이런 장에 대비할 수 있는 첫 번째 장기 영상에서는 이슈부터 다뤄보도록 할 겁니다. 비트코인에 우리가 계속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슈들은 경제 캘린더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우리 지금 현재 우리에게 이슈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경제 캘린더를 이용할 수 있고요. 인베스팅에서 저희가 경제 캘린더를 보고 있으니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필터에서 오로지 미국만 클릭해서 보고 있고 오늘은 우리가 어떤 것에 영향을 받았을까 별 세 개가 떠있는 원유 재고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원유 재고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이 숫자는요, 지금 재고가 많다, 즉 기름이 안 팔렸다, 소비가 둔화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 힘이 많이 빠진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죠. 경제가 약해지는 신호는요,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람들이 더 안전한 달러나 국채 자산으로 움직이려고 합니다. 자, 이런 시장은 어떻게 된다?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에 하방 압력을 줄 수 있다. 그렇다는 것은 원유 재고가 직접적인 타격을 주지는 않더라도 간접적으로 비트코인 하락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러한 이유가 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있을 우리가 이슈에 대비할 수 있는 구간들이 있을까? 내일로 봤을 때도 크게 확인할 수 있는 구간들은 없고, 이번 주에도 다시 한번 변동장을 만들 수 있는 이슈, 원유 재고를 포함한 것 빼고는 없죠. 그렇다면 다음 주로 한번 가봅니다. 다음 주에 갔을 때 엄청나게 별 세 개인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죠. 바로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로 우리 금리 인하에 관한 힌트를 얻을 수 있고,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활동지수, 그리고 기존 주택 판매, 다음은 제조업 구매관리지수, 서비스 구매관리지수, 이렇게 여러 가지 지표들이 다음 주에 대거 출몰하게 되는데요. 자, 이럴 때 또 한 번의 추세가 바뀔 수 있는 이러한 힌트들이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철저하게 대비를 해둬야 되는 장이고, 그 전까지는 결국은 기술적 차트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이슈에 대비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대응 관점 및 구간을 보자. 여전히 하방 대비를 해야 된다고 단기 영상에서 백 번도 넘게 말씀을 드렸고, 우리 일 차 하락 지점을 돌파했습니다. 자, 이 구간 무너질 가능성에 대해서 누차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핵심만 짚으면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구십팔 케이가 깨진 후 다음 저점은 어딜까? 저희 다음 저점 같은 경우는 주봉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다음 저점은 이 차 하락분이 나와 있지만 저는 구십이에서 구십삼 케이를 다음 유효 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유는 무엇일까? 첫 번째, 에프브이지입니다. 에프브이지가 뭡니까? 갑작스럽게 양봉이 뜨거나 갑작스럽게 음봉이 떴을 때 시장 투자자들이 참가하지 못한 텅 빈 구간입니다. 보통 이러한 차트는요, 가격의 형평성을 위해서 이러한 에프브이지 구간이 생기면 캔들을 다시금 이 구간으로 되돌리면서 되돌린 구간을 만들게 되는데요. 보통 이런 구간으로 돌아간다고 해서 가격이 낙폭해서 좋지 않다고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보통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오면 힘을 얻고 되돌아가기 때문에 더욱 강한 상승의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에프브이지들은 우리가 상단과 하단에서 강력한 지지 저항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주봉이 아닌 날봉으로 가서 설명을 드리자면, 날봉으로 와서 에프브이지를 봤을 때 지금 상단과 하단에서 지지와 저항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상단 같은 경우는 또 한번 사라지고 나타나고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까지 수많은 캔들들이 뚫어왔기 때문에 제가 이 상단에서는 지지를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이유는 간단한 망치와 못의 원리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망치로 한번 못을 구멍을 냈던 자리는 다시 한번 못을 박을 때 굉장히 헐겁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뚫릴 위험이 크다. 그러니 우리가 이 상단은 지지 저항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었다. 오히려 매수 구간의 지지 저항을 봐야 되는 자리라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이 아래쪽 에프브이지의 하단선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다시 한번 지지 저항을 노려봐도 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주기적으로 한 번에 뚫릴 경우 아래로 떨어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실시간 테스트를 해줘야 되는 자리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도세가 발현되면서 강하게 에프브이지가 형성됐다, 지워졌다를 반복하고 있는 수준이죠. 그러니 해당 구간에서 버티기를 하면서 올라갈지 추가적으로 아래 하방을 막고 저항을 막고 다시 일 차 구간에서 아래 이 차 하락 구간 뚫고 삼 차까지 내려올지를 봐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일목구름입니다. 구십삼 케이가 우리에게 왜 중요한가? 일목구름으로 볼 수 있다 말씀드렸고, 일목구름은 간단하게 우리에게 지지저항이 돼주는 구름대를 의미하는데, 우리 일목구름은 주봉으로 봤을 때 한 가지 패턴을 가지고 있다. 그게 뭐냐? 일목구름은 하나의 특징, 이렇게 캔들과 일목구름 사이에 거리, 이격이 벌어지면 이렇게 붙이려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붙는 장이 언제 나왔다? 이천이십일 년에 한번 나오고 이천이십이 년에 한번 나오고 정확하게 일 년 주기로 나오고 있다. 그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 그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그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 이러한 장에서 뭐가 나왔다? 금리 인하 상승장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격을 붙일 수 있는 자리가 지금의 자리로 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봤을 때 확대를 해서 보면 우리가 이대로 주봉을 가져다 아래로 붙이게 되면 딱 하나 나오는 반등장이 나오게 됩니다. 이 자리가 바로 구십삼 케이다. 그리고 우리가 봤던 구십이 케이와도 굉장히 근접하기 때문에 구십이에서 구십삼 케이를 이 차 폭락 지점으로 우리가 대비를 해줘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차트에서 지지 반등 요소는 정말 중요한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지지 반등을 조금 더 볼 수 있는지에 대한 꿀팁까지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그럼 어제 타점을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이 구간에서 드렸던 타점이고 제가 이 구간을 드렸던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수 구간의 지지 저항. 이 구간은요, 여기 보시면 double bottom을 만들면서 계속 지지를 받는 구간이 나오시죠. 지지를 받고 이 저항에서 뚫리기 무섭게 뭐가 떴다? 양봉이 떴다는 거죠. 그렇다는 거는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받습니다. 넥라인처럼 형성된 곳이고 이 구간을 저항받고 떨어진다는 것은 뭐다? 하방으로 전환하겠다는 신호가 될 수 있다. 하지만 이 아래로 내려갈 때 한 번 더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 있었죠. 바로 이 상승 빗각입니다. 이곳에서는 계속 지지를 받는 그러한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때 우리가 부분 익절을 하고 볼 수 있다. 하지만 그대로 내려 꽂았기 때문에 홀딩할 수 있었고, 현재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포지션을 가져가면서 지금의 수익률까지 함께 가져가고 있습니다. 엄청난 수익률 가져가고 있고 이 자리에 대해서는 반드시 매도, 그 다음 익절과 동시에 여러분께 수익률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 영상 찍으면서도 타점, 엑스알피, 이더리움 함께 나가고 있으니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충분히 제가 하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떨어지는 음봉에 크게 당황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하락 타점 핵심 정리 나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있던 에프브이지가 사라졌기 때문에 요 구간 뚫리는지 마는지가 더 중요하니 요 구간은 실시간 대응 계속 해주시고요. 그 다음 나오는 구간 구십이에서 구십삼, 삼 차로 잡았지만 우선적으로 보고 있는 가장 핫한 구간이죠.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에프브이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반등을 가져올 수 있고, 그 전에 일목구름의 특성을 활용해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다시 한번 이격을 좁히는 구름대와 캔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 구간으로 구십삼 케이 부근을 한 번 더 반등 구간으로 만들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중간에 삭제를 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두 번째 구간, 해당 구간 보시면 우리가 확대했을 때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박스권 만들면서 다시 한번 저항받는 구간 나왔고, 요 구간 뚫기 무섭게 매수세 다시 한번 힘 모으기 들어가면서 위로 양봉 솟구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구십오 케이까지 내려왔을 때 이 구십오 케이는 버티기에는 조금 힘든 장이지만 그래도 약간의 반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대비 전략으로만 봐야 되는 하방 타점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러니 하방 타점에 대한 이 세 가지 발동 조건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추가적인 대비를 해주셔야 된다. 자, 그리고 지금 일 차 하락 구간이 뚫렸기 때문에 결국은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캔들이 이 위에서 시작을 하는지 이 아래에서 저항을 맞고 시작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구간에 대해서도 계속 보시면서 실시간 대응해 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당장에는 하락 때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조건들은 무엇일까? 첫 번째, 상승 고점의 빗각 지지입니다. 저희가 계속 봐오던 구간 시월 이십팔일과 십일월 삼일 이 고점을 연결했을 때 저항을 뚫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계속해서 확대를 해서 보면 반등을 가져갈 때 어디를 가져갔죠? 요 빗각을 밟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니 이 빗각의 지지가 없기 전까지는 상승장 추세의 첫 번째 조건도 성립이 안 됐다. 그러니 여기서 지금 반등이다 생각하고 들어가신 분들 다 털린 겁니다. 제가 구십칠 케이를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정도 아래까지 떨어지고 나니 아직 새로 고침이 안 된 단기 영상 할 때의 청산 heatmap입니다. 이 자리가 어디죠? 구십칠 케이입니다. 제가 이 구간 털러 온다고 말씀드렸죠. 왜죠? 우리가 떨어질 만큼 떨어졌으니 사람들이 이제 반등인 줄 알고 롱 잡은 개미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으로 내려오면서 요 구간 털 수밖에 없다. 어떻게? 이전 저점을 깨트리면서 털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이전 저점을 깨트리는 게 하락장의 첫 번째 원칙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거짓 상승은 개미를 꼬드기는 장이라고밖에 볼 수 없다는 거죠. 두 번째, 매수 구간 지지저항 돌파입니다. 바로 매물대죠. 우리가 내려올 때는 이곳이 강력한 지지가 돼주지 못했지만 또 올라갈 때는 매수세 부족으로 또 한 번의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 만약 내가 이곳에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저항 맞고 다시 한번 갖다 박을 때는 내가 진입한 가격 이전까지는 익절을 하시면 되시고, 여기에서 또 한번 올라갈 때는 부분 익절을 하시고 다시 한번 타시는 게 좋다. 그렇게 그 다음을 볼 때는 나오는 저항이 뭐죠? 이전 캔들의 저항입니다. 자, 이전 캔들의 저항은 우리가 이번에도 저항을 맞고 쇼타점을 잡았던 매우 강력한 저항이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각 지지 저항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아주 깔끔하게 부분 익절 하시면서 혹은 강력하게 익절 전략 매도 하시면서 수익을 챙기셔야 되는 구간들이다. 오늘 같은 구간들에서는요, 정말 실시간 대응이 꼭 필요로 하고, 지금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폭이 지금 비트보다 훨씬 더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만 보시더라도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요. 지금 나오는 구간에서 중간중간 롱 뜨는 구간들까지 다 잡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만약 이러한 포지션이 조금 궁금하시거나 내가 실시간 대응을 하셔야 된다 하는 분들은 지금 스터디룸을 보시면서 제 관점도 공유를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내가 여전히 혼자서 조금 매매를 하고 있고 이런 지표를 보는 방법, 내 진입가와 목표가를 좀 점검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 제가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셔도 제 자동매매 지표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자동매매 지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지지저항 빗각과도 여러분들이 연관해서 볼 수 있는데요. 지지저항 빗각이 뭔가요? 자, 요건 오랫동안 저를 보신 분들은 너무나 잘 아는 이러한 빗각이다. 지금도 보시면 이 빗각을 어떻게 했죠? 맞고 내려갔습니다. 이 빗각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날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요. 이번 시장에서 상승 지지를 가져갔던 이러한 하락장을 끌어갔던 추세선처럼 또 한 번의 상승장을 끌어갔던 저점으로 추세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요 추세의 기준이 되는 선은 사월 구일과 유월 이십이일을 짚었고, 요 추세를 통해서 이번 하락장의 지지저항을 구하는 겁니다. 어떻게 구한다? 이번 시장의 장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번 하락장의 지지를 구하기 위해 이번 시즌에서 첫 번째 신고점을 맞이했던 이전 저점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럼 이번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어디를 이으면 되냐? 이번 하락장에 있는 유의미한 저점들을 구하면 되는데, 유의미한 저점의 기준이 되는 것은 개미들을 꼬드기면서 상승장으로 이끌어 유동성을 흡수했던 저점들을 이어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트럼프 대통령의 중국 관세 백 퍼센트 때리기, 그때의 패닉 셀 같은 이슈 구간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구간들을 연결해 보시면 와, 빗각이 이렇게 많은데 이걸 다 써서 뭘 하죠? 라고 하시는데 설명드리기 위해서 다 킨 거지 이렇게 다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패턴이 보이죠? 뭔가요? 이 빗각에서 저항을 맞으면 그 다음 빗각까지 내려가고, 여기에서 또 저항을 맞으니 그 다음 빗각까지 내려간다. 근데 지지를 받으면 그 이전 빗각까지 올라가고, 지지를 받으면 이전 빗각까지 올라간다. 자, 그래서 봤더니 우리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이 마지막 저점에서 오는 이 추세, 여기를 막고 내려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강력한 지지 저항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상승에 가기 전에 여기부터 지지받아야 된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도 실전 매매 꿀팁으로 쓸 수 있고 조금 전 말씀드린 이 자동 매매 지표와 보시면 더욱더 환상적인 이런 진입과 목표가 점검이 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 이러한 빗각을 밟았을 때 어떻게 하죠? 들어가죠. 자, 지금 얘 어떻게 하고 있나요? 같이 매수 사인 들어왔습니다. 자, 근데 여기 올라가면서 내가 이 구간에서 조금 더 뚫었는데 갑작스럽게 빗각에 맞았다. 빗각을 알기 때문에 우리 매도했겠죠? 그런데 여기 보면 셀 모양 한 개 뜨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동안 한 번도 얘는 숏 타점에 대해서는 말해주지 않습니다. 무조건 현물과 롱 타점만 보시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도와 매수를 할 때 정확한 구간에서 손익비가 엄청 좋지는 않지만 이걸로 수익을 본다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이건 트레이더들의 매매법을 코드화시킨 거기 때문에 얘 또한 실수가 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진입가나 목표가를 점검했을 때 손실을 확실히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 신청 방법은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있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 아래쪽에 기타 부분 있습니다. 여기에 자동이라고 클릭하시면 되고 저희 스터디룸 문의 많으신데 스터디룸은 아까처럼 제가 차트 분석이나 이런 제 관점을 전달드리는 방입니다. 시황 뉴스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일 번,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차트에 나오는 지지저항선이나 이런 빗각들 그대로 트레이딩뷰에서 복붙해서 쓰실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오 번, 그 외에 필요하신 것들 알아서 선택하시면 되고 아래 작성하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구글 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공일공 팔일칠구 육육삼공으로 아래 필요하신 거 스터디룸은 스터디룸, 자, 영상 나온 차트의 지지는 뭐 차트, 혹은 자동 매매 지표는 자동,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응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핵심 정리, 지금 일 차 하락 제가 타점 집어드린 구간에서 정확하게 버티고 있죠. 자, 명실상부 정말 너무나 잘 드린 타점이었고 우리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추가 하락세, 하방 압력 들어오지 않는지 관찰해야 되고 이 빗각 넘을 수 있는지, 이 빗각 점차 좁혀오기 때문에 이 빗각 넘더라도 이전 매물대 구간들 계속해서 제가 스터디룸 통해서 설명드릴 테니 이런 가까워지는 지지 저항 사이를 계산하시면서 우리가 오늘도 매매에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쇼장 나오고 있지만 오히려 저점 채우고 올라갈수록 반등장 더 확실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버티시면서 오늘의 비트코인으로도 손실 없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실시간 타점, 자동 지표 같은 것들은 스터디룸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수연이었고요. 내일도 우상향 계좌 책임지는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분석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